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재외국민 특별전형 3년 특례, 12년 특례 이화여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재외국민 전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여학생들 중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학, 그건 바로 이화여대겠죠. 왜냐하면 이화여대가 올해 3년 특례와 12년 특례 전형에서 의예과와 약학과를 선발하기 때문에 그만큼 관심이 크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화여대가 모집 인원이 늘어나게 되어지면 내가 이대를 지원하지 못해, 난 남학생이니까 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이대 직원이 늘어나는 것만큼 입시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학생들에게는 직접적으로 기회가 되진 않지만 어찌됐든 이대 정원이 늘어나고 이대에서 의대와 약대를 선발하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남학생들, 의대를 지원하지 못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도 유리한 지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2026학년도 이화여대 변경사항을 보시면 이화여대는 아시는 것처럼 서류평가 100%로 선발을 했어요. 근데 2026학년도부터 의과대학과 약학과에 한하여, 의과대학과 약학과에 한하여서 1단계 서류평가 100% 이후에 2단계에서 면접을 30%를 반영합니다. 그리고 3년 특례 같은 경우는 1단계 배수가 10배수를 둬요. 1단계 배수를 10배수로 둔다는 얘기는 그만큼 면접의 중요성이 매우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 1단계 배수를 10배수로 보면 아마도 경쟁률은 높아봤자 20대 1 정도 되겠죠. 더군다나 여대다 보니까. 그러면 결국 경쟁률이 2대 1밖에 안 되는 거고, 결국은 면접의 중요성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전교육 과정 이수자는 적정 인원만큼을 배수로 삼으니까 대략적으로 3년 특례 전형과 거의 대부분 비슷한 전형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1단계 배수가 큰 경우는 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1단계 배수가 크니까 1단계 통과하고 난 다음에 면접을 통해서 뒤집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대학의 입장에서 볼 때는 1단계 배수를 크게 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학생들의 원서 지원을 이끌어낼 수가 있고, 그 많은 학생들 중에서 면접을 통해서 대학이 원하는 학생을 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배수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학생에게 유리하다기보다는 대학에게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변화는 정교육과정 해외 이수자는 원래는 이화여대는 3월 입학에서만 선발했는데 2026학년도부터는 9월 입학에서도 이화여대는 선발을 합니다. 의예과와 약학과는 3월 입학으로만 선발을 합니다. 자, 선발 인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중고교과정 해외 이수자는 일반학과에서 58명을 서류평가 100%로 선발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의학과와 의과대학과 약학과를 5명을 선발해요. 의과대학과 약학과 5명을 선발하게 되고, 12년 특례는 약간명을 선발하게 되는데, 대략적으로 12년 특례의 선발 인원은 3년 특례가 5명이기 때문에 5명에서 한 8명 정도의 폭에서 인원을 선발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12년 특례는 정원 외선발이기 때문에 인원이 확정적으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3년 특례를 참고해서 이해할 수가 있고, 중요한 점은 뭐냐 하면 이 학생이 과연 이화여자대학교 약학과나 의예과에 합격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학업을 진행할 수 있는 정도의 학업적 적합성을 가지고 있느냐, 이 부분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평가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여대는 어떻게 평가를 할까? 이화여대 의예과나 약학전공이나 미래산업전공 같은 경우는 1단계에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3년 특례는 10배수, 그 다음에 12년 특례인 경우는 적정 인원만큼의 1단계 배수 통과시키고 난 다음에 면접의 30%를 보게 되는데, 1단계 서류평가에서는 고교 학업 성적, 두 번째 표준화 학력 자료, 공인어학 성적, 활동 실적 등을 제출된 모든 서류를 바탕으로 학업 성취도, 우수성, 학업 우수성 및 발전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면접의 방식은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지원자의 학업 역량, 의사소통 능력 및 발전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면접의 중요성이 매우 커요. 왜? 배수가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면접의 대비도 철저하게 하셔야 될 것 같고, 12년 특례인 경우에는 서울대학교나 연세대학교가 2025년도 후기부터 자기소개서가 부활이 됐죠. 지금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보면은 이화여자대학교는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지는 않습니다. 2026학년도의 원서 접수 일정을 보시게 되면 7월 7일부터 7월 11일까지 3일 기간 동안에 원서 접수를 진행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화여자대학교의 3년 특례 전형에서 의예과와 약학과를 총 5명을 선발하게 되는데, 3년 특례 의대는 어떤 대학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3년 특례 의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 카톨릭대, 성균관대, 고려대, 중앙대, 가천대, 연세대 미래, 을지대, 카톨릭 관동대, 순천향대, 동국대, 와이즈, 건대, 글로컬, 한림대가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화여자대가 올해 신설이 되는 거죠. 이화여자대학교가. 그 다음에 대구 카톨릭대학교는 올해부터 선발하지 않아요. 건영대학교, 대구 카톨릭대학교는 의대 선발을 올해 진행하지 않고 이화여자대학교가 올해 선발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약대 같은 경우도 보면 올해 이화여자대학교가 3년 특례 전형에서 약대를 선발하게 되어지는데, 약대 선발하는 대학은 연세대, 중앙대, 이화여대, 가천대, 고려대, 세종, 성균관대, 덕성여대, 그 다음에 대구카톨릭대, 우석대, 차의과대학, 특히 차의과대학이 올해 또 신설이 되어졌죠. 약대 선발이 3명을 선발하기 때문에 약대 입장에서 볼 때는 차의과대학교, 그 다음에 이화여자대학교 총 한 대략적으로 한 6명 정도 선발 인원이 늘었다는 점을 특징으로 보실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12년 특례 전형에서는 의대에서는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보면 첫 번째는 이화여자대학교가 12년 특례에서 의대를 선발하고요. 그 다음에 한양대학교가 원래 12년 특례에서 한 명을 선발했지만 올해부터 12년 특례 의대 선발하지 않습니다. 건양대학교 의대 선발하지 않고 대구가톨릭대학교도 올해부터 선발하지 않아요. 그래서 12년 특례에서는 이화여자대학교가 의대와 약대를 선발하는 점이 특징이고 대구가톨릭대학교, 건양대학교, 한양대학교가 올해부터 의대 선발하지 않는다. 여기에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자, 약학과도 보시게 되면, 약학과도 지금 보시면 12년 특례 전형에서 약대 선발하는 대학은 연세대, 성균관대, 숙명여대에서 3명 선발하고요. 중앙대, 이화여대, 가천대, 고려대, 세종, 인제대학교, 그 다음에 대구가톨릭대학교, 우석대학교이고, 그리고 덕성여대가 올해 신설이 되어지기 때문에 12년 특례 약대는 덕성여대, 이화여대가 새롭게 신설이 돼요. 그만큼 여학생들 입장에서 볼 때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서류평가 플러스 면접, 더군다나 서류평가에서 10배수이기 때문에 서류평가 10배수를 하더라도 10배수의 서류평가가 1단계에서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2단계로 갔었을 때 또 70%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서류평가의 중요성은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서류평가라고 한다면 학업 역량을 얘기를 하는 거죠. IB diploma나 A레벨이나 GPA 성적, 또는 교과 성적과 교과 이수 여부에 대한 것, 또는 뭐 SAT나 AP나 ACT, 또 공인어학 성적 중요하고요. 또 12년 특례인 경우에는 특히 토픽 성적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가끔 학생들이 질문하는 것들 중에서 내가 의대를 가고 싶은데 나는 고등학교 때 의대와 관련된 주요 과목이라고 할 수 있는 biology를 수강하지 않았다. 이래 원서 쓸 수 있냐 없냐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biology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의대 지원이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무조건 떨어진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의대를 가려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biology 생명과학은 필수 과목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의대를 희망하지만 biology를 수강하지 않았다, biology의 성적이 낮다고 한다면 그만큼 다른 지표나 다른 활동에서 이를 보완할 수 있거나 또는 서류평가의 반영 비율이 좀 더 축소되어지는 전형을 선택해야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화여대 약대나 이화여대 의대에 합격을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 지표를 갖춰야 될까 한번 대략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물론 이것도 내가 출신 고등학교가 어떤 유형이냐 또는 내가 IB 성적 외에 다른 지표가 어떤 우수성이 있느냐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뭐 IB 몇 점이면 붙고 떨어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참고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학업 역량을 보면 IB diploma 성적이 만약에 내가 이화여대 의대를 가려고 하면 제 생각으로는 3년 특례 전형은 적어도 44, 45점 나와야 될 거예요. 또 만약에 1단계 배수가 10배수이기 때문에 43점을 맞는다라고 한다면 면접에서 승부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합격 지점은 44에서 45점, 원서 지원이 가능한 지점은 43점까지도 지원이 가능하겠다. 하지만 42점을 맞고 이화여대 의대를 원서를 쓴다고 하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화여대 의대보다는 이화여대 약대의 원서를 쓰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IB diploma는 지금 이제 2024년도와 2025년도로 가면서 난이도가 좀 더 조절이 되어졌죠. 보시는 것처럼 2024년도에는 40에서 45점을 맞은 학생의 비율이 8.9%입니다. 그렇죠. 전년도하고 비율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이제 적어도 아무리 안 돼도 3년 특례, 12년 특례 전형에서 이화여대 약대 이상 가려고 한다. 그러면 42, 43, 44, 45. 가장 큰 특징은 이화여대가 배수가 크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IB 성적이 좀 다소 낮다 하더라도 면접에 강점이 있다고 한다면 원서를 써보실 수 있겠죠. 자, A레벨 같은 경우도 보시면 A레벨이 보통 이렇게 학생들에 따라 성적의 차이가 있겠지만 영국의 A급 성적이 27.6%가 A 플러스 또는 A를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A라는 성적만으로는 변별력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적어도 A 플러스나 A, A 플러스의 성적이 같이 교차하는 정도의 성적이 되어져야만 지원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SAT는 대부분 일반적으로 의학계열의 원서를 쓰는 학생들의 기본 점수가 한 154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1540 또는 1540, 1550, 1560. 물론 1560 점들을 맞으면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화여대는 1단계 배수가 10배수나 되는 것만큼 그만큼 1단계를 통과하는 데는 1단계를 통과할 수 있는 IB 성적이나 SAT 성적은 다소 낮을 거예요. 하지만 1단계를 통과한다 하더라도 2단계에서 서류평가가 70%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결국 1단계는 통과했지만 2단계에 불합격하는 이유가 면접만이 아니라 결국은 표준학력 지표가 그만큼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다면 면접을 아무리 잘 본다 하더라도 통과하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대략적으로 한 1540점 이상은 되어져야만 원서 지원이 가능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AP 학교인 경우도 있고요. 또는 학교에서 AP 과정은 없긴 하지만 AP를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이럴 경우에는 특히 이제 이화여대 의대나 약대의 원서를 쓰게 되는 경우는 그 지원 학과와 관련이 되어진 교과목에 대한 수강과 그 교과목이 반드시 5점을 맞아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보통 의대나 약대의 원서 쓰시는 분들은 적어도 AP가 4개 이상 5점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죠? 3개, 4개, 5개 정도 5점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AP 과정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공인어학 성적은 대략적으로 의미 있는 점수가 적어도 114점, 115점 정도는 되어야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하지만 내가 뭐 토플 성적이 100점밖에 없어. 당연히 100점이 높은 점수는 아니죠. 하지만 토플 성적이 낮은 대신에 내가 AP 또는 뭐 IB나 A레벨이나 SAT나 다른 표준학력 지표에서 이를 보완할 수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더군다나 이제 이화여자대학교가 올해 신설이기도 하고 1단계 배수가 크다 보니까 원서를 쓰는 학생들의 성적의 폭이 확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도 꼭 조심할 점은 뭐냐면 그냥 막연하게 원서를 쓰는 거는 절대로 좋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원서는 6회로 딱 제한되어 있는 거잖아요. 3년 특례는. 12년 특례는 원서 지원의 폭이 넓어지니까 기회를 노릴 수가 있겠지만 그만큼 원서 지원의 폭이 제한되어져 있기 때문에 뭘 잘하셔야 될 것 같냐 하면, 첫 번째는 대학과 학과 결정이 매우 중요할 것 같고, 두 번째는 서류에 대한 준비가 매우 중요할 것 같고, 또 기타 활동 증빙 목록표와 같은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서류의 우수성이 다소 부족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이런 학생들이 1단계 통과 이후에 2단계 면접을 일찍부터 철저하게 준비하셔서 이화여대 약대나 의대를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2년 특례, 3년 특례 전형 이화여대 의대와 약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